친구들 안녕하세요. 아티율이에요. Starlight, Star Bright 노래도 하고 율동도 재밌게 해보아요. 이번에 Starlight, 별이 빛나네를 그릴 거예요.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몇 가지의 색으로 변하는지 우리 아띠율과 함께 차분하게 그림 그려보아요. 친구들, 그림 시작해볼까요? Starlight, 별이 빛나네를 그려볼 거예요. 오늘은 이비연필, 사비연필, 지우개. 이비연필은 사비연필보다 얇아요, 연필심이. 그리고 사비연필은 이비연필보다 연필심이 두꺼우면서 진해요. 오늘은 꼭 네모 틀을 그려야 해요. 친구들, 한번 친구들 힘으로, 친구들 스스로 가로는 십이 센티미터, 세로는 구 센티미터 네모 틀을 그려서 그림을 그려보세요. 자, 아띠율은 네모 틀을 만들어 놓았어요. 두꺼운 종이로. 그래서 왼쪽에다가 이렇게 네모 틀을 대고 십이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네모 하나, 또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네모를 두 개를 그려보았어요. 이렇게 그렸으면 이번에는 이비 연필을 들어보는 거예요. 이비 연필을 들고 첫 번째 네모, 첫 번째 네모 왼쪽 위에 살짝 체크, 오른쪽 아래 살짝 체크. 이 두 지점을 곡선으로 연결하는데 살짝 납작한 곡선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사선, 누워있는 일, 옆으로 누워있는 일, 일처럼 갔다가 살짝 곡선으로 이렇게 아주 약간 곡선이에요. 그쵸? 그리고 밑에 부분 가운데가 어딘지 살짝 연, 손으로 이렇게 찝어서 연필로 체크. 이 지점과 아까 처음 왼쪽에 맨 위에 부분 지점을 또 곡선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곡선 이렇게. 또 오른쪽 서 있는 일 부분의 중앙, 중심을 손으로 체크를 하고 연필로도 이렇게 체크를 해서 다시 곡선으로 왼쪽, 왼쪽 위에 부분 지점에서부터 곡선으로 천천히 연결. 이렇게 점점 점점 작아지는 느낌이 나지요. 여기에다가요, 우리 불가사리처럼 위에, 위에 부분 별님을 그리는데요. 뾰족 머리처럼 머리 뾰족 하나, 우리 불가사리 뾰족, 손 벌리고 있는 것처럼 또 하나, 오른쪽에도 뾰족, 밑에 뾰족, 뾰족. 얼굴이라고 생각하면요, 양쪽 뾰족이 두 개가 붙어서 손처럼 느껴지고요. 밑에가 우리 사람들의 발처럼 느껴져요. 그쵸? 여기도 별을 그려주는데요. 뾰족 하나, 왼쪽도 뾰족, 오른쪽도 뾰족, 밑에 왼쪽 뾰족, 오른쪽 뾰족. 또 Starlight, 별이 빛나네, 뾰족, 왼쪽 뾰족, 오른쪽 뾰족. 삼각형을 연결 연결해서 우리는 이렇게 별을 그려요. 또 뾰족, 뾰족, 오른쪽도 뾰족, 밑에 왼쪽 뾰족, 또 뾰족. 그래서 별님을 네 개를 그렸어요. 자, 왼쪽을 다 그렸으면 오른쪽도 이비연필로 별을 그려볼 거예요. 왼쪽 위에 부분에다가 커다란 별을 그릴 거거든요. 자, 여기 요 지점 근처에 뾰족, 봐봐요. 뾰족 그렸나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요것만 붙여놓으면 삼각형이 되지요. 다시 사선으로 일, 밑으로 내려와서 일, 뾰족. 그 다음에 또 바로 연결해서 오른쪽에도 사선으로 일, 또 밑으로 내려와서 일 꺾어서 뾰족. 머리, 손, 그럼 발 두 개를 그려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또 사선으로 일, 또 뾰족, 또 일, 뾰족. 이렇게 별님을 그렸으면요. 여기 오른쪽 아랫부분 지점에다가 또 지점에서 살짝 떨어진 곳에 이렇게 점을 그려놓으세요. 살짝 그려놓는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일을 그릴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 지점부터. 자, 한번 해보세요. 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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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뾰족 손 부분에 여기도 여기 연결 일, 조심조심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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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넓고 좁아졌어요. 여기 머리 부분에도 일을 그리는데요. 여기까지 못 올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끊겼어요. 이쪽도 이 지점까지 연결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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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렇게 여기 요 지점도 연결 이렇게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된 친구들은 다시 여기 부분에다가 작은 별님을 그릴 거예요. 머리, 뾰족, 양손처럼 손, 양, 오른, 왼쪽, 오른쪽, 발처럼 왼발, 오른발. 그래서 여기 아까 점 찍은 부분에서 살짝 위에다가 또 점을 찍고요. 이 부분 밑에 오른쪽에 있는 요 뾰족한 부분에서부터 연결.
오른쪽 뾰족한 부분에서부터 연결. 자, 여기 가랑이 엉덩이에서부터 다시 연결. 여기 꼭지점 뾰족한 부분에도 연결. 이 부분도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연결. 이렇게. 자, 이쪽에도 별님을 그릴 거거든요. 제일 크고 중간 크고 아가를 그릴 거예요. 더 작을 거예요. 뾰족, 뼈, 왼쪽 뾰족, 오른쪽도 뾰족, 밑에 왼쪽 뾰족, 오른쪽도 뾰족. 별님이 완성됐어요. 여기에서 여기 정도 지점에다가 점을 하나 찍어 놓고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 자, 집중해 보세요. 이 끝에 뾰족한 부분에서부터 천천히 연결. 여기 뾰족한 부분에서도 천천히 연결. 여기서부터 연결하고 싶은데 여기서 끝나버렸어요. 연결이 안 됐네. 여기도요. 천천히 가서 이 부분까지 연결. 여기도 살짝 연결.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왼쪽 칸 스케치 끝났고 오른쪽 칸 스케치 끝난 친구들은요, 이비 연필로 계속 그릴 건데요. 이비 연필이 뭉툭하지 않으면 연필을 바꿔줘도 돼요. 아띠율 연필은 뾰족해서 한번 왼쪽부터 어두운 암을 칠해보겠습니다. 연필을 뒤에를 잡고 일어서고 싶은 친구들은 일어서서 누워있는 일로, 자, 밑에 부분 칸을 이렇게 누워있는 일로 칠해보는 거예요. 진하게 하지 않고 처음에는 연하게 해보세요. 그래서 연필 뒤를 잡는 거예요. 뒤를 잡고 이렇게 천천히 별님 그린데 누워있는 일이 들어가지 않게 천천히, 면이 넓어서 친구들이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참고 연필을 이렇게 채워 나가 보면 어느새 그림이 또 완성이 돼요. 천천히 참고 이렇게 해보세요. 삐뚤빼뚤하다고 속상해하지 않기 삐뚤빼뚤 칠해도 친구들 그림은 멋있어요. 이렇게.
천천히 스케치선 밖으로 삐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아띠율도 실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삐져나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서리 부분은 조금 더 천천히 이렇게 칠하려고 해요. 넓은 데는 이런 식으로 잡고, 아띠율은 연필을 이렇게 엄지랑 검지로만 잡고도 긴 선을 또 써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도 해볼게요. 그러면 넓은 면을 조금 더 속고, 속도를 내서 이렇게 칠할 수도 있어요. 요 맨 위에 칸은 누워있는 일을 칠하지 않습니다. 삐져나갔으면요, 지우개로 이렇게 조심조심 지워주세요. 자, 별님 있는 곳은 더 조심해서 칠해야 되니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다 칠하고요. 이 부분, 모서리 부분, 끝에 부분 예쁘게 안 칠해지면 세워있는 일로 이런 식으로 칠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겹쳐지지 않게. 자, 그래서 일 번 누워있는 일을 다 칠한 친구들은요, 일 번 칸은 칠하지 않아요. 이제 서 있는 일로 이 번 칸, 삼 번 칸을 칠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번에는 서 있는 일로 천천히 천천히 하기예요. 자, 이런 데 안 칠해졌으면 이쪽 부분이 곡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살짝 사선으로 그 부분을 이렇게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주세요. 이 서 있는 두 번째 색이 명암이, 어둘암이 일 번 칸에 들어가지 않게 이런 식으로 조심해서 해주는 거예요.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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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필 소리가 듣기가 좋네요. 천천히 스케치선 밖으로 삐져나가지 않게 천천히. 와, 어느새 서 있는 일을 다 칠했어요. 그쵸? 자, 서 있는 일을 다 칠하니까 처음에 칠했던 일 번 명암, 그리고 이 번 색 이렇게 구분이 됐어요. 이번엔 세 번째 칸을 칠하는데 사비연필로, 사비연필로 서 있는 일로 다시 한번 서 있는 일로 힘을 조금만 줘서 중간 잡았지요? 세 번째 칸을 마무리 해보는 거예요. 자, 마무리할 때는요, 이런 식으로 가까이 잡고 별 있는 데를 이런 식으로 조심해서 여기도 별이 잘 보이게. 자, 이렇게 칠하니까 우선은 일 번, 이 번, 삼 번 구분이 돼요. 자, 이렇게 일로 일을 반복해서 칠하고 나면 이쪽은 살짝 사선 기울어졌죠, 오른쪽으로. 자, 여기를요, 긴 선으로. 아띠율은 엄지와 검지를 잡고 긴 선으로도 칠해볼게요. 이렇게 조심조심. 자, 이렇게 잡기 어려운 친구들은 우리 글씨 쓸 때처럼 잡고 이렇게 천천히 칠하면 되는데요. 살짝 기운 사선 누워있는 일로 이렇게 넓은 면을 마무리하는 거예요. 자, 지금 그래서 세 번째 칸, 칸까지 이렇게 칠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도 명도 단계를 볼 수가 있어요. 사비연필을 조금 더 가까이 잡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요. 사 번 색이 보이게 해줄 거예요. 끝에 부분 별님한테 자, 이렇게 진한 진한 어두운 암을 선물하는 거예요.
얘는 Star Dark예요. 어두워요. 얘는 Star Bright. 밝아요. 별이 밝아요. 별이 빛나네. 그쵸? 짠! 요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네 개의 명도 단계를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 다시 이비연필 뾰족하게 깎아놓은 이비연필을 들고요. 제일 작은 별부터 조심조심. 자, 연필을 중간 잡고요. 아니면 좀 더 가까이 잡아도 돼요. 삐뚤삐뚤 그린 친구들은요, 지금 여기를 칸을 이쁘게 이렇게 채워가면서 이 정도 어둠으로 이렇게 채워놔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하고요. 별 근처를 한 번 더 별이 갖고 있는 모양 그대로 여기는 서 있는 일이지요. 한 번 더 칠해주고 여기 멀리 있는 꼭지점 부분 안 칠하고 여기 아까 우리 누워있는 일 하나 그렸죠? 여기도 뾰족 누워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선으로 일로 이렇게 요 밑에 부분도 뾰족 뾰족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작은 별님이 완성이에요. 이번에는 중간 별님. 요런데 아티율이 조금 오동통 살찌게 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칠해주면 오동통 살찐 느낌이 사라져요. 여기는 특징이 서 있는 일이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 있는 일로 채워주고 이쪽도 이렇게 서 있는 일로 채워주고 여기도 서 있는 일로 이렇게 세워주고 이렇게 채웠어요. 어둠을. 그러면 Starlight, 별이 빛나는 것처럼 보이지요? 이 부분도 어둠을 이렇게 채워보는 거예요. 여기도 겨드랑이 이렇게 됐지요? 그래서 연필을 다시 잘 고쳐 잡고 간질간질 겨드랑이 부분 짧은 누워있는 일로 한 번 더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이 더 이렇게 정돈이 되면서 별이 잘 보이고 어둠이 더 이렇게 표현이 되죠. 여기 여기 뾰족한 부분도 일로 세워서 여기 꼭지점까지 왔잖아요. 이렇게 조금 더 진하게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진하게 한 근처를 한 번 더 이렇게 칠하기. 여기도 뾰족 칠한 부분을 이렇게 조금만 더 어둠으로 채워서 한 번 더 칠하기. 그래서 어두울 암을 이렇게 표현해 보는 거예요. 여기도 간질간질 겨드랑이 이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별님 형태를 다시 조금씩 뾰족하게 해주고 싶으면 이렇게 정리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래서 별 근처 어두움이 더 강하고 여기 점점점 멀리 가는 곳 여기가 더 연하게 표현이 됐어요. 그쵸? 그리고 제일 큰 별도 칠해볼 건데 사비연필로 해볼게요. 뾰족한 사비연필로 우리 별 근처를 아주 진하게 칠해보는 거예요. 연필을 진하게 칠할 때는 너무 멀리 잡지 않아요. 가까이, 가까이 잘 잡고 별 형태가 마음에 안 들면 조금씩 이렇게 정리하면서 어둡게 어두울 암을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진하게 여기를 채워주고 끝났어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도 아주 아주 진하게 천천히 어두울 암을 이렇게 채워주고, 자, 여기 뾰족 이 부분도 어두울 암을 채워주겠습니다. 근데 여기 형태가 안 예쁜 것 같아서 조금만 이런 식으로 연필로 살살살살 고치면서 이쁘게 고쳐볼게요. 그리고 진하게 스케치북이 구멍 날 정도로 진하지는 않아요. 잘 봐봐요. 그쵸? 이렇게 여기를 어둠으로 이렇게 조심조심 삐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채워 넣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삐뚤삐뚤한 것 같으면 이런 데도 더 이렇게 선을 이쁘게 정리를 해보고요. 자, 이제 연필을 조금 더 뒤를 잡고 여기 넓은 면, 긴 선, 사선으로 긴 일, 일, 일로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연필이 뭉툭해진 것 같으면 좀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바꿔줘 보세요. 친구들 여기 자세히 보면 아주 진하고 여기는 연해요. 그래서 여기 둘 경계선 여기를 이렇게 연필 방향을 조금만 바꿔서 한 번 더 칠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경계선이 사라지게 돼요. 아까 여기 심하게 어둡고 조금 어둡고 심했는데 중간 어두운 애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기지요. 그거 한번 칠해줬는데 이렇게 이런데 채워지지 않은 것 같으면 이렇게 어두움을 조금만 더 표현해 보세요. 자, 친구들, Starlight, 별이 빛나네. 이렇게 소묘로 차분히 그림 그려보아요.
Boom, boom, ba-did, boom, boom.